여기서 진짜 진짜.
교무실로 준호를 끌고 오는 서경.
잠깐만, 서경아 잠깐만. 오!
준호를 강하게 밀친 채 거침없이 옷을 벗는데
준호야, 한번 하자.
여기 우리 담임 자리인데?
알고 하는 건데.
이때 누군가 노크를 하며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삼촌이 들어오자 모니터를 끄는 준호.
담배 있냐?
아니 삼촌은 무슨 학생한테 담배를 찾아.
야동 봤어?
내가 애냐?
모니터 켜봐. 아니면 담배 있냐? Thank you.
삼촌이 자리를 비우자 글을 쓰기 시작하는 준호.
오늘은 안 되겠다는 준호를 잡아세워 교복을 단번에 찢었다.
소설 속 여자 주인공의 정체는
준호 넌 아직이냐?
뭐가?
다름 아닌
서경이랑 했냐고.
어? 아이 미친놈아.
전교 일 등이자 자신의 여자친구인 서경이었고,
얘들아 우리 수능도 끝났는데 새삼스럽게 공부나 할까?
준호는 애써 말을 돌려보지만
못했지?
아이 시끄러.
서경을 보며 깊은 고민에 빠지는데 이에 무작정 삼촌을 찾아가선
운전면허 따면 취직할 수 있어?
스케이트 있다고 전부 김연아가 되는 건 아니지.
상담을 시작하죠.
삼촌은 여자랑 해봤어?
돌려 말하지 말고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아니 언제쯤 해보는 게 적당한가 싶어서. 삼촌은 모르는 게 없잖아.
하고 싶을 때.
맞아! 십 대가 성욕이 가장 왕성한 때인데.
준호야,
한 가지 조언을 해주는 삼촌.
섹스는 도전이 아니야. 이미 알고 있는 걸 확인하는 거지.
조언을 흘려듣는 준호.
아이 됐어 됐어. 설교는 사절. 암튼 해도 된다는 거지.
그날 저녁 서경을 만나는 자리에서
뭐 볼까, 준호야?
아, 나 오늘 영화 보기 싫은데.
왜? 수험표 있으면 반값인데.
어디 편한 데 없나?
수작을 부리는 준호.
재미없으면 잠이나 자.
급발진 해보기로 하는데
야 윤서경!
왜, 차준호?
한번 하자.
거절당하자 징징대는 준호.
아니 왜 싫은데 왜?
싫은 게 아니라 나 수시 붙었잖아.
붙었잖아. 그럼 뭐가 걱정이야?
서경에겐 아직
논술.
논술?
논술 시험이 남아있었고
그러니까 아까 그 얘긴 나 논술 시험 끝나고 하자.
언제야 논술 시험?
논술 시험이 남은 칠 일 동안을 친구들과 함께 야동을 보며 보내기로 하는데
야, 니 소장품 좀 내놔봐.
나와.
자신의 야동을 풀려던 준호. 어느덧 결전의 날이 다가왔음을 확인하자
다른 여자를 보는 건 서경이에 대한 예의가 아니야. 야, 차, 차준호 너 뭐, 뭐 하는 거야 지금? 이제 졸업해야지.
야동을 모두 삭제하고 마침내 그날이 오자 대놓고 어필하는데
어디로 갈까? 나 오만 원 있어.
하지만
나 지금 집에 가봐야 돼. 오늘 가족끼리 외식하기로 했어.
우리 오늘 자기로 했잖아.
마음대로 되지 않자 목소리가 커지는 준호.
내가 언제 한다 그랬어. 그냥 한번 얘기해보자고 했지. 네 욕구 이해할 수 있어. 근데 난 아직 하고 싶지 않거든.
준호를 잘 달래서 보내는 서경. 준호는 결국 야동을 복구하고 혼자서 해소하죠. 외장하드를 건네는 준호.
뭐냐?
아무래도 삭제와 복구를 무한 반복할 것 같아서 그냥 삼촌 주려고.
삼촌에게 하드를 맡기고 방을 나오는데 서경이 갑자기 찾아와선
뭐?
우리 동해로 해돋이 보러 가자.
여행을 제안하고
당일치기로는 안 될 텐데.
당근 이틀 잡고 다녀와야지.
부푼 마음으로 여행길에 오르는데
너무 좋다. 그치 준호야?
더럽게 좋다.
이 여행조차
아, 좀 나와. 아, 좀.
준호가 원하던 그림이 아니었죠.
와, 해다 해!
왜 처음 보냐? 왜 소리는 지르고 난리야.
모두가 카페에 간 사이에
준호 어디 갔어?
아까 화장실 간다고 나갔는데.
모래사장에 글을 쓰는 준호.
사진 찍어야지.
그런데
아, 저 또라이 저거.
서경아, 한번 하자.
준호가 돌발 행동을 시작하고
야, 너 미쳤어? 다른 사람 다 쳐다보고 있는데 창피하게 뭐 하는 거야 진짜!
난 나름 어필한 거야.
너 그게 그렇게 하고 싶냐?
어, 하고 싶다. 미치도록 하고 싶다. 눈 감아도 하고 싶고 세수할 때도 하고 싶고 티비 볼 때도 하고 싶다. 이십사 시간 그 생각만 한다. 뭐 잘못했어?
알겠다 이제. 나 때문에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하고 싶은데 마침 내가 제일 쉬웠던 거네.
뭔 소리야 또.
그냥 네가 편한 여자 만나라고.
그렇게 자리를 뜨는 서경. 이에 준호는 친구들과 함께 룸사롱으로 향하는데
이 오빠 왜 이래? 뭐 죄 지은 사람처럼?
누난 옛날에 수능 잘 봤어요?
잘 봤지 그럼.
준호의 눈에 여성의 다리가 들어오고 다리를 만지며 선을 넘으려던 그때
미안.
서경으로부터 연락이 오는데
너 지금 메시지 확인하는 미친 짓 하는 거 아니지?
준호는 이미 답장까지 해버렸고
어디야?
서경이 준호를 찾기 시작했죠. 한참을 고민하던 준호. 집이라고 둘러대 보는데
잘 됐다. 얼굴 보자.
황급히 집으로 향하는 준호. 하지만 서경은 이미 도착해 있었고 담을 넘다 핸드폰을 떨어뜨리며 서경에게 검거됩니다.
야, 향수 냄새 조심하라고 누나들이 전해달래.
다음날 수능 성적표가 공개되는데 준호는 수능마저
나 성적 나왔어.
완전히 망해버렸죠.
어떻게 하면 삼촌처럼 훌륭하게 될 수 있어? 삼촌은 아는 것도 많고.
신세한탄을 하던 그때
어, 서경아.
한번 하자. 하자고 우리.
급전개가 시작되는데
나도 침 좀 삼킬게. 아까부터 못 삼키고 있어서.
침을 삼키자 시작하는 준호.
잠깐.
또 왜?
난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서경이 자신의 심정을 솔직히 얘기하는데
네가 날 몰아붙였어. 내가 계속 거절하면 네가 멀어질 것 같았거든.
성에 있어서 아직은 조심스러웠던 서경.
속도 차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그렇게 이해해주면 안 돼?
하지만
아, 또 어려운 얘기.
속도를 맞춰주길 바라는 서경의 모습을
그럼 쉬운 얘기 할까? 너 대학은 어쩔 거야?
마치 간을 보는 것처럼 오해하게 되죠.
삼촌이 전에 한 말, 섹스는 도전이 아니라 이미 알고 있는 걸 확인하는 거라고. 그 말 이제 무슨 뜻인지 알겠어? 서경이가 나랑 잦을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걸 깨달았어.
서경에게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 생각한 준호.
앞으로 뭘 하며 살아야 할지 모르겠어.
자책하던 그때
너 글 쓰잖아.
뭐?
네가 준 외장하드에 들어있더라. 폴더를 한꺼.
야설을 들킨 준호.
삼촌 얘기 안 할 거지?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할 거지? 어?
다음날 갑자기 찾아온 엄마.
우리 아들 밥 차려주려고 왔지?
엄마, 나 대학도 안 가고 취직도 못하고 그러면 엄마 무지 창피하겠지?
어?
엄마에게 걱정을 터놓는 준호.
엄마는 너 대학생 만들려고 낳은 거 아닌데.
엄마는 그런 준호에게 조건 없는 사랑을 표현하고 마침 서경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오는데
준호야, 너무 보고 싶어. 지금 당장. 아무것도 안 돼.
서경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재부팅으로 고쳐버리는 준호.
역시 껐다 키는 게 최고야.
준호의 근황을 묻는 서경.
요즘 뭐해?
준호의 근황은
야! 너 그 야설 말이야. 그거 고쳐보는 게 어때?
뭐?
삼촌의 도움으로 야설을 수정하기 시작했고
꼭 필요 없는 야한 묘사를 지워.
삼촌의 말대로 필요한 이야기만 넣으며
남은 것 가지고 앞뒤를 맞춰서 제대로 된 스토리를 만들어봐.
준호는 어느덧 비밀스러운 야설이 아닌 정상적인 소설을 쓰게 되었죠.
스무 살이 되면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워도 된다. 여자친구와 섹스를 한다고 해도 누가 뭐라지 않을 것이다.
서경에게 솔직하게 물어보는 준호.
너 나랑 왜 사겨?
난 그냥 가끔씩 네가 참을 수 없이 귀여워.
서경은 준호를 조건 없이 사랑하고 있었고
내가 그래?
너도 이미 알고 있었던 거 아니야?
뭘?
내가 너 좋아하는 거 너도 이미 알고 있잖아. 근데 왜 새삼 그런 고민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
섹스는 도전이 아니야. 이미 알고 있는 걸 확인하는 거야. 알겠지?
삼촌의 말뜻을 이제서야 이해하죠. 몇 개월 뒤
음식이랑 이거 저 이 층, 삼 층 좀 갖다 드려. 네. 고마워.
아, 축하해.
아이고, 임 변호사.
삼촌은 만화방을 개업하고
우리 삼촌 어릴 때 꿈이 만화방 주인이었대.
대학을 포기한 준호는
넌 이제 여기 알바생?
응, 알바도 하고
글도 쓰고?
씨름 중이야. 머리 쥐날 것 같아. 근데 재밌어.
작가의 길을 선택하고
아직 보여달라 그러면 안 돼?
응, 꾹 참을게.
각자의 꿈을 응원하며
스무 살 축하해.
스무 살 축하해.
두 사람은 보다 성숙한 사랑을 이어갑니다.
넌 나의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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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한 나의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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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뗄 수가 없어. 나만 가지고 싶어. 웃는 네 얼굴 그 앞에 날 둘. 넌 나의.